대한민국 트로트의 신예 이찬원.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 그 이상이다. 감미로운 멜로디와 진솔한 감정으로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러나 그가 지금까지 걸어온 여정 뒤에는 과연 어떤 꿈이 숨어 있을까? 많은 이들은 그를 단순히 성공한 가수로만 바라보지만 이찬원은 자신의 삶 속에 더 깊은 열망과 비전을 품고 있다. 최근 한 인터뷰에서 이찬원은 자신의 진정한 목표와 인생의 비전을 언급하며 팬들과 소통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가수가 되고 싶었던 소년의 꿈에서 시작해 더 큰 의미를 담고 있는 여정을 암시했다. 나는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가수가 되고 싶은 게 아닙니다. 저는 제 노래로 누군가의 인생에 위로와 영감을 주고 싶어요. 라고 그는 말했다. 이 글을 통해 우리는 이찬원의 진솔한 이야기와 그의 미래에 대한 비전을 함께 탐구해보려고 한다. 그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단순히 스타로서가 아닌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의 이찬원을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것이다. 트로트 가수 이찬원은 그의 따뜻한 미소와 정감 어린 목소리로 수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하지만 그의 내면에는 또 다른 꿈이 있었다는 사실이 최근 밝혀졌다. 바로 아나운서가 되는 것이었다. 지난 23일 방영된 KBS ETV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에서는 발라드와 트로트를 넘어서 방송 진행에 대한 그의 열정을 엿볼 수 있었다. 그는 발라드도 사랑하지만 사실 저는 아나운서를 정말 존경하고 꿈꿨습니다. 라며 고백했다. 이날 방송은 집 나간 아나운서와 집을 지키는 아나운서라는 독특한 주제를 가지고 진행되었다. 이찬원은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이끄는 데서 남다른 능력을 발휘하며 패널과 관객 모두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했다. 이찬원은 아침마다 정확하고 빠르게 뉴스를 전달하는 아나운서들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들은 밤낮 없이 노력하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정보를 전달하는 역할을 충실히 해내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존경하는 직업입니다. 라고 말했다. 그의 발언은 단순한 칭찬 그 이상이었다. 특히 그는 어린 시절부터 뉴스를 보며 아나운서들이 전달하는 차분하고 설득력 있는 목소리에 감명을 받았다고 전했다. 아나운서라는 직업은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사람을 넘어서 신뢰를 만들어내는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런 신뢰를 주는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라는 그의 진솔한 고백은 좌중을 감동시켰다. 이찬원의 이러한 발언에 대해 함께 출연한 KBS 아나운서 엄지인과 조호종은 놀라움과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엄지인은 이찬원의 말은 정말 깊이가 있어요. 단순히 말을 잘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과 진심이 묻어나옵니다. 아나운서보다 더 뛰어나다고 느껴지기도 해요.
라며 극찬했다. 조우종 또한 만약 이찬원 씨가 아나운서 시험을 본다면 저는 100% 합격한다고 확신합니다. 라며 그를 응원했다. 발라드와 트로트를 넘나드는 그의 음악적 재능은 물론이고 유려한 말솜씨와 풍부한 감정 전달 능력은 이미 많은 팬들에게 증명되어 있었다. 이러한 그의 재능은 단순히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는 데 그치지 않고 방송에서도 빛을 발할 것임을 느낄 수 있었다. 한편 KBS의 남현종 아나운서는 이찬원에게 정말 아나운서가 되는 것이 꿈이었다면 지금이라도 도전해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라는 제안을 건넸다. 이에 이찬원은 특유의 유머러스한 태도로 대답하며 웃음을 자아냈다. 지금 저는 가수로서 정말 행복합니다. 제 음악을 사랑해주시는 팬분들이 계시니까요. 아나운서는 아나운서분들께 맡기고 저는 노래로서 감동을 전하겠습니다. 라며 분위기를 화기애애하게 만들었다. 이찬원의 발언은 단순히 아나운서에 대한 동경을 드러내는 데 그치지 않았다. 그는 가수와 아나운서라는 두 직업의 공통점을 언급하며 자신의 가치관을 표현했다. 아나운서는 뉴스를 통해, 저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서로 다른 방식이지만 결국 우리의 목표는 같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것이죠. 그의 말은 자신이 단순히 가수라는 직업에 머무르지 않고 더 큰 비전을 품고 있음을 보여주었다. 그는 특히 팬들과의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제가 아나운서가 될 수는 없지만 무대 위에서 팬들과 진솔하게 이야기하는 시간은 그 어떤 방송 진행보다도 값진 순간입니다. 라고 말했다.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은 그의 가수로서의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있었다. 이찬원은 음악이라는 길 위에서 자신의 꿈을 이루고 있지만 여전히 새로운 도전에 대한 열정을 품고 있었다. 그는 앞으로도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과 다양한 콘텐츠를 선보이고 싶다고 말했다. 음악은 제 삶의 중심이지만 방송을 통해 팬들과 더 가깝게 소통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제 이야기를 전하고 싶어요. 그게 저의 또 다른 도전입니다. 그는 또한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저를 항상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있기에 지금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팬분들이 없었다면 이런 꿈을 꾸는 것조차 불가능했을 거예요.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길을 소중히 여기겠습니다. 라고 말했다. 이찬원의 미래는 단순히 음악에만 국한되지 않을 것 같다. 그의 재능과 열정은 음악, 방송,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욱 빛을 발할 것이다. 팬들은 그의 꿈과 비전을 응원하며 앞으로 그가 어떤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날지 기대하고 있다. 이찬원은 가수로서의 성공뿐만 아니라 자신이 가진 다양한 재능을 통해 더 넓은 세계로 나아가고 있다. 그의 음악과 이야기는 우리에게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서 인생에 대한 영감을 주고 있다. 이번 방송에서 보여준 그의 진솔함과 열정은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며 그가 왜 지금까지 많은 사랑을 받아왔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했다. 앞으로도 이찬원이 꿈꾸는 다양한 세상과 그의 이야기를 함께 즐길 수 있기를 기대해본다.
이찬원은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서 진정성 있는 소통과 따뜻한 감성을 가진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이번 방송에서 그가 밝힌 아나운서에 대한 꿈은 단순한 직업적인 동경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가 추구하는 삶의 방식, 그리고 세상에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깊이 연결되어 있었다. 그는 정확하고 빠른 정보를 전하며 신뢰를 주는 아나운서라는 직업이 얼마나 멋진지 느꼈습니다. 라는 말로 아나운서들에 대한 존경심을 표현했지만 동시에 자신의 음악적 활동이 가진 가치와 의미를 더욱 확고히 다졌다. 이찬원이 음악이라는 길을 선택하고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새로운 길을 열어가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준다. 그의 발언 속에서 우리는 단순히 성공을 향한 갈망이 아닌 진정한 열정과 삶의 목적을 느낄 수 있다. 그는 자신의 꿈이 단순히 유명세를 얻거나 화려함에 머무르지 않으며 사람들과 진심으로 소통하고 위로를 주는 데 있다고 했다. 이는 아나운서에 대한 그의 꿈과도 맥락을 같이 한다. 특히 이날 방송에서 이찬원은 지금 저는 가수로서의 삶에 만족합니다. 제 음악으로 팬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줄 수 있다는 것이 제게는 무엇보다 소중합니다. 라며 현재에 대한 만족감과 감사함을 표현했다. 이는 단순히 새로운 꿈에 도전하는 것이 아닌 현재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자신의 비전을 실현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이 단순히 가수와 팬의 관계를 넘어 진심과 신뢰로 엮인 특별한 관계임을 강조했다. 이찬원은 아나운서처럼 제가 가진 목소리와 이야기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것이 제가 노래를 하는 이유이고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저의 목표입니다. 라고 말했다. 그의 이 같은 진솔함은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이찬원의 이야기 속에는 우리가 잊기 쉬운 삶의 본질적인 가치가 담겨있다. 꿈을 꾸는 것의 중요성, 그리고 그 꿈이 비록 현실화되지 못하더라도 다른 형태로 우리를 성장시키고 이끌어가는 과정의 아름다움이다. 그는 아나운서가 되지 못했지만 그가 가진 열정과 존경심은 음악 활동과 방송을 통해 고스란히 전해지고 있다. 팬들과 대중들은 이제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방송에서 보여주는 다재다능함과 따뜻한 마음에 더욱 큰 기대를 품고 있다. 앞으로 이찬원이 어떤 모습으로 대중과 소통하며 또 어떤 방식으로 자신의 꿈을 확장해 나갈지 궁금증과 설렘을 남긴다. 이찬원은 노래는 저에게 주어진 가장 큰 선물입니다. 하지만 이 선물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어요. 음악, 방송, 그리고 진심 어린 대화로요. 라고 말했다. 그의 이러한 다짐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활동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방식으로 세상과 연결되겠다는 의지를 보여준다. 우리는 그의 이야기를 통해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삶의 진정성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한 인간으로서의 모습을 확인했다. 이찬원이 만들어가는 음악과 이야기가 앞으로도 우리에게 큰 감동과 영감을 선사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
그의 여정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다. 그리고 우리는 이찬원이 그리는 꿈과 도전의 이야기를 계속 응원하며 함께할 것이다. 여러분, 오늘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 영상이 좋았다면 주변 분들과도 함께 공유해주세요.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